본회의를 통과했죠. 민주당 주도로 통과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검찰청에 이어서 방송통신위원회도 폐지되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또 거센 후폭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번 법안은 저는 치즈 법령 또 표적 법령이라고 정의합니다. 왜 치즈 법령입니까? 너무나 구멍, 허점이 많습니다. 민주당의 강성 지지자들인 개딸들에게 추석 귀성 선물을 하려고 충분한 협의 없이 이 법을 통과시킨 거 아닙니까? 헌법 소원 또 가처분 할 수 있는 모든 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역시 빵과 치즈를 좋아하는 방송통신위원장 답습니다. 와인도 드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무식하고 무지하고 무책임하고 무능한 윤석열 정권에서 임명받은 위원장의 적반하장 태도다는 거고요. 대통령을 공격하면 언론에서 제목 뽑아주고 제목 장사에 또 장사하기 위한 수단으로 삼고 있다라고 봅니다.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를 신설하는 법안은요, 이르면 내일입니다. 이십삼 일, 아, 삼십 일, 내일이니까 삼십 일이죠. 국무회의에서 의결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에 따라 방송통신위원회가 폐지가 되면 당연히 이진숙 위원장은 자동 면직이 되죠. 하지만 이진숙 위원장은 헌법 소원과 가처분 신청을 하겠다라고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끝까지 항전 의지를 밝힌 건데 과연 이게 헌법재판소에서 받아들여질지도 의문입니다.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좀 있습니까?
글쎄요, 어, 제가 뭐 법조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위헌적인 요소가 얼만큼 있다라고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러나 상식적인 선에서 법은 최소한의 상식이다라는 말이 있으니까요. 어, 구, 이 정부 조직을 바꾸는 데는 어마어마한 이유가 저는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이름을 바꾸고 또 조직을 바꾸고 하는데 들어가는 예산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렇다면 필연적인, 정말로 이것은 국민들한테 납득이 가는 그런 이유가 있을 때 정부 조직을 개편하는 것인데, 들여다보면 방송통신위원회에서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라는 미디어가 들어갔는데 결국 방송통신위원회와 얼만큼 차이가 나느냐라고 들여다봤을 때 어, 유료방송, 뭐 관리 권한, 뭐 이런 아주 세세한, 그냥 아주 뭐랄까요, 중요한 국민들한테 납득이 갈 수 있을 정도의 업무 변경이 아니었다는 거죠.
아하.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아, 이 지금 어, 정무직 그런 그 이, 이 공무원을 어, 내쫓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그렇게 어마어마한 예산이 들어가는 정부 조직을 개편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이제 그 정부의 어떤 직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남용된 게 아니냐라는 측면에서 일견 저는 이해가 가는 측면.
음. 네. 음.
일단 새 정부 조직법이 공포가 된다면요. 어, 다른 조직들도 폐지가 되거나 축소가 되는 곳들이 있죠. 자, 이렇게 되면 헌법소원 등 위헌소송이 아마 잇따르지 않겠냐. 특히 검찰청이 대표적으로 폐지가 되는데 칠십팔 년 만에 퇴직 검사 모임이죠. 검찰 동호회를 비롯해서 역대 검찰총장 그리고 법무부 장관들이요. 전 장관들이죠. 위헌 소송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따라 거센 후폭풍이 예상이 됩니다. 이게 뭐 일괄적으로 어 뭐 인정되거나 또 기각이 되거나 뭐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어떤 거는 되고 뭐 이렇게 되면 굉장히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예, 예. 그런데 법리적으로는 좀 차별된 부분이 있는데요.
네.
지금 방송통신미디어법 같은 경우에는 그 부칙조항의 직접적인 당사자가 이진숙 위원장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은 직접성과 현재성이라는 요건이 있어야 됩니다. 아무나 헌법 소원하면 아, 이 법은 내가 봤을 때 위헌이니까 한번 헌법재판소가 판단해 주십시오. 대단히 난립할 거거든요. 그래서 직접 당사자만 당사자성을 갖고 이제 헌법 소원을 할 수 있는 건데 이진숙 위원장과 달리 전직 검찰총장과 법무부 장관들은 그냥 전직 검사일 뿐이에요.
네.
현직 검사도 아니고 지금은 그냥 변호사, 법조인 이 지위에만 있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인해서 검찰청이 없어지게 되면 내가 직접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내 기본권에 침해가 있다라는 주장을 헌법재판소가 받아들여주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 자격의 첫 번째 그 허들을 넘지 못해서 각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게 법조계의 일반적인 시각인 것 같습니다.
아, 전직은 안 되나요? 어. 네. 어허. 그러면 이진숙 이 방통위원장은 어때요?
그거는 각하는 되지 않을 거고 다만 어 그러면 이건 당사자성은 있구나라고 했을 때 이제 두 번째 본론으로 그러면 정말 이 법을 위헌으로 할 만큼 이 부분에 대한 이 이진숙 위원장의 기본권 침해랑 이 법의 존속 여부를 이제 저울질하는 과정에 들어갑니다.
네. 아하. 음. 알겠습니다. 어쨌든 어, 헌법소원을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추진을 한다면 그 보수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이진숙 위원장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각인이 될 것 같아요. 또 어떤 상징적인 존재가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뭐 정치적인 의미를 여기에 굳이 달아야 한다면 뭐 이게 이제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으니까 언론들이라든지 또는 어 정가에서는 아, 이진숙 위원장이 지금 그 예전부터 대구시장의 뜻을 두고 있다라는 걸 연결을 해서 어 훨씬 어 앞서는 게 아니냐, 이진숙 위원장의 그 그야말로 이제 대구시장과 연계되는 어떤 그런 지점이 있지 않느냐라고 보는 것 같아요.
아니, 물론이요. 네.
그런데 저는 어찌됐든 방통위원과 관련돼서 매 정권마다 이런 트러블이 계속 있어 왔으니까 굳이 이걸 정치적으로 해석하는 건 나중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